책은 어. 어떻게 됐어? 책은 최근... 잠들어 있어. 아 이런. 왜? 무슨 일이야? 어 미안 미안. 이거 낯침만 바늘이 좀 미쳤나 봐. 이 근처에서 재미있는 일들이 종종 있어. 재밌는 일? 내가 사라지기도 하고. 선원들이 사라지기도 하고, 저게 뭐야? 유령선? 진짜 유령선? 상태가 좋은가? 좋았어. 어? 가, 간다고? 물론이지, 미쳤어. 비싼 물건이 많을 걸, 아, 뭐 살아 돌아온다면 그렇게 하지 마라. 아! 마리코는 거침없이 유령선의한 화면, 가지가지 않는 말도 없고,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아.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멈추고, 시간이 멈춰서, 유령선에 나는 마법에 걸린 듯 유령선을 향하며 기다려 달란 말 못하고 무섭단 말도 할수 없어 고장난 아침만 고장난 방향키 고장난 이 세상 유령선에 아! 우와! 아! 아. 하, 하지 마! 루이스, 왜? 이거 봐줄래? 근데, 선물이. 평생 바다는 냄새를 풍기고 칼리코 책은 문을 열고 엔보니는 규칙을 깨고 도세이 돈 메리는 유령선을 탔어 유령선에서 훔쳐온 낡은 망원경 속으로.